자, 한선엔지니어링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오후 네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한선엔지니어링이 오늘 한 이십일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했죠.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목표가는 어느 구간까지 보시면 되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한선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날이죠. 이런 식의 이제 하락이 나오던 날 최저점 부근에서 십일월 십오일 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주가를 밑으로 빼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제 매집이 끝나고 단기 바닥으로 보인다. 최대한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실제로 영상에다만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아니라 십일월 십오일 오후 한 시 사십팔 분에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와 동일한 연락처로 이 한선엔지니어링 주주분께 추후 재료를 붙여 폭등시킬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까 최대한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제가 문자 보내드린 바로 다음날 오늘이죠. 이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주가를 땡겨 올리면서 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했던 세력들이 털고 나간 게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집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직전 고점 부근까지는 땡겨 올릴 수 있다. 일 차적으로 목표가는 이 구간을 잡을 수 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선 엔지니어링이 블룸에너지 관련 재료로 상승을 보였습니다. 근데 기존에 우리 주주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한선 엔지니어링이 대왕고래 관련해서도 아람코와 연계가 돼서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걸 기억하시죠? 다음 달에 곧 일 차 시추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한선 엔지니어링이 지금 계속해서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이유는 첫 시추에 맞춰서 다시 한번 직전 고점을 넘어서 이 폭등 랠리를 이어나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내일이나 모레 하루 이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절대 절대 물량을 뺏기시면 안 된다. 세력들이 개인들을 털어내려고 하는 개미털기에 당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혹시라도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이번 단기 파동에 세력들의 목표가 끝까지 가서 최대한 큰 수익 내고 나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한선 엔지니어링이라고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날 최저점에서 여러분들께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알림을 따로 드렸던 것처럼 이번에 이 단기 파동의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가 어디인지 문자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재료가 두 개나 붙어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강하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정도로만 영상에다가 말씀을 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어려운 시장 큰 수익으로 이겨내실 수 있도록 최소 세 배 이상 폭등이 예상되는 급등 종목을 무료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세력 매집이 완료가 된 상황이고 완료 후에 이제 슈팅 준비 중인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종목씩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팔월 달에는 셀리드라는 종목을 추천드려서 목표가를 달성을 해냈고, 구월 달에는 제닉, 시월 달에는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려서 목표가를 달성을 해냈습니다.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에이 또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추천해줬다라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또 다른 말로만 떠드는 유튜브들하고는 다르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기 위해서 가입해놓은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내역이 모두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로 거짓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 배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이나 조작 불가능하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드렸는지 확대를 해서 짧게 한번 보여드리면, 이 팔월달 무료 추천 종목으로는 팔월 팔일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에 셀리드라는 종목을 진입가 육천 원 밑에서 잡아보셔야 되고 목표가 만 오천 원을 잡아드린 내역이 있죠. 여러분 팔월 팔일이 어떤 구간이냐면 이날입니다. 한 차례 슈팅이 나오고 나서 조정 구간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제가 추천드리자마자 상한가 랠리가 나오면서 완전 폭등 랠리가 나오면서 추천가 대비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구월달에 추천드렸던 제닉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구월 삼일 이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또한 추천드리자마자 연신 상한가 랠리가 나오면서 엄청난 폭등을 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던 종목이고, 제닉 또한 구월 삼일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에 진입가 칠천 원 이하, 목표가 만 오천 원을 잡아드렸던 내역이 장문 전송 내역에 남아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월달에 추천드렸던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상승파동 이후에 이 눌림 구간에서 이 차 상승파동 랠리 바로 직전인 시월 사일날 추천을 드렸고요. 제가 추천드리자마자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오면서 이 종목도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팔월, 구월, 시월 삼 개월 동안 모두 저한테 무료로 종목 추천 받아보셨던 분들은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다라는 게 확인이 되시죠. 제가 이번에 추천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종목의 상승률과 수익률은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 또한 개인적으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들의 매집이 다 끝난 상황이고 물량을 완전히 장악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폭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걷잡을 수 없이 최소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지금까지는 선착순 삼백 분께 추천을 드렸지만 이번 종목은 선착순 사백 분까지 추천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분들 중에서도 나도 십일월 달은 역대급 폭등주 한번 받아서 큰 수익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저한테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이 종목들 무료로 추천드렸던 내역 보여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 같아서는 저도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지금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분들 모두가 큰 수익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돼버리면 차트가 망가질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수급이 꼬일 우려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불가피하게 문자로 안내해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목표가가 달성이 되면 여기 보이시는 종목들처럼 영상에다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역대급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세력 매집이 이미 완료가 됐고 슈팅이 준비 중인 종목인 만큼 최대한 빠르게 선착순 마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로 부자라고 문자 한 통씩 빠르게 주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전용 이벤트인 만큼 문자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